뭐.
일 분 참게요.
아 매워. 아 매워. 잘 찍네 우리 연우가. <laughs> 아이가. 잘 먹는다.
머리에 뭐 묻었다.
괜찮아 괜찮아 그건 괜찮아. 떨어졌어 떨어졌어. 먹기나 해 먹기나 해.
떨어졌어. 난 먹는 거에 집중해야 돼.
저렇게 사진 나오는 거 보면 또 옛날에 어렸을 때 정은이 같아. 이게 사, 사진 나오는 거 보면 저렇게 사진 나오는 거.
그쵸? 응, 응.
이게 카메라 찍으면 저게 정은이야 옛날에 보면 또.
맞아. 어렸을 때 정은이랑 얼굴, 얼굴 닮아.
얘 생기면 또 자네야 똑같아 연우가. 근데 또 저렇게 보면 또 저, 정은이야.
집사람. 전체적인 거 보면 정 닮았는데, 자세히 딱 부분 부분 보면은 정은이 닮았어.
응, 응. 이렇게 보면 또 정은이 또 있어.
저 딱 정은이 어렸을 때 찍은 사진.
이 사진 보면 이게 나오는 거 보면 정은이야.
어. 맵지? 일, 일 분 참아야 돼. 일 분 참아야 돼. 일 분 참으면 콜라 줄게.
아직 일 분 안 됐어. 일 분이다.
맛있지?